트로트 가수 손태진은 최근 어머니가 치료받고 있는 병원에 거액의 기부금과 현대의료장비 기증 등 의미 있는 기부를 펼쳤다. 이는 어머니를 보살펴준 의료진에 대한 고마움의 표시일 뿐만 아니라 병원의 환경과 진료의 질을 크게 향상시키는 데에도 기여하고 있다. 손태진은 병원의 최신 의료 장비 구입을 위해 수억 원을 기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러한 장치는 치료 능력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환자의 작업 및 치료 환경을 크게 개선합니다. 또한 그의 작품에는 지역사회에 공헌하고 사회적 책임을 긍정적으로 실천하려는 책임감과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손태진의 기부 소식은 빠르게 퍼져 많은 이들, 특히 병원 내 의료진과 환자들 사이에서 고마움을 표했다. 그들은 그가 제공한 귀중한 지원에 대해 주저하지 않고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는 시설 개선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이곳에서 치료를 받는 사람들의 기분도 좋아집니다. 손태진은 재정과 장비 기부 외에도 자신의 영향력과 지위를 활용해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라고 강조했다. 그는 사회활동에 앞장서겠다는 의지를 보여 가수뿐 아니라 지역사회를 위한 적극적인 활동가로 거듭났다. 손태진은 많은 기부 활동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도움을 주기를 희망합니다. 그의 일은 더 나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여 생명을 구했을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다른 선행을 하도록 영감을 주었습니다. 손태진의 지역사회에 대한 관심과 지지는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높이 평가되었습니다. 손태진의 이러한 기여는 단순히 시설 개선에 그치지 않고 의료 서비스의 질 향상에도 기여하여 병원이 환자들에게 더 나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자신의 영향력을 활용하여 자선 활동을 통해 사회 발전에 기여할 줄 아는 연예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손태진의 병원 기부는 감사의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지역 사회에 대한 그의 관심과 헌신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의 이러한 행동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의 원천이 되었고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데 기여했습니다. 음악과 더불어 손태진의 사회활동은 계속해서 대중의 관심과 지지를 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가 보여줄 긍정적인 영향이 많을 것으로 기대된다.